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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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해 볼게요. 동원 엔터프라이즈 동원 시스템스 테크팩 솔루션 합병으로 지배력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합병 분할 뭐 이런 걸로 지배력 강화를 또 하기도 하죠. Fed, 미국 연방준비은행 일시적 전망에도 미국 기대 인플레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고용도 많이 좋아져야지 이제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머스크가 재판장에 갔네요. 테슬라 CEO 맡기 싫었다고 폭탄 발언을 했네요. 이날 법정에서 나는 테슬라의 CEO가 되지 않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다며 나는 누군가의 사장이 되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2016년 테슬라가 솔라시티를 26억 달러 약 3조 원에 인수했는데 이와 관련해 투자자들은 테슬라가 솔라시티를 기업 가치보다 지나치게 높은 가격에 인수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죠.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관심이 됩니다. SM상선 코스닥 예비 심사 청구 접수했습니다. 네, TK케미칼이 SM상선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기업 공개하고 있으니까 TK케미칼은 상장사입니다. 자발적으로 일해도 불법인 나라가 어딜까요? 네, 한국인 것 같아요. 주 52시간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부활시킨 사티아 나델라의 일화도 기억난다. 그가 검색 부분을 맡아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였다. 밤 9시에 차를 몰고 그 부문 직원들이 일하는 건물로 갔다. 주차장은 꽉 차 있었다. 직원들은 책상 앞에 앉아 음식을 먹으며 일하고 있었다. 나델라는 무엇 때문에 저렇게 헌신적으로 일하는 거지라는 호기심이 일었다. 무언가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일과 삶을 대립관계로 보는 사람이라면 나델라가 본 풍경을 다르게 해석했을 것이다. 장시간 근무로 삶이 파괴되는 현장이라고 했을 것이다. 그러나 나델라는 그곳에서 혁신에 대한 헌신을 보았다. 그런 헌신이 세상을 바꾼다. 나델라는 그 팀에서 큰 성과를 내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최고 경영자가 된다. 라고 합니다. 네. 자발적으로 일을 많이 하는 거와 하기 싫어도 일을 많이 하는 거 차이가 크죠. 현실화된 우주여행에 우주주가 우쭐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요거 댓글은 잘못 달린 거고요. 요거를 한번 표를 한번 볼게요.
미국 증시 항공 우주 관련 종목입니다. 버진 갤럭틱 민간 우주여행사, 테슬라, 스페이스X 관련주, 아마존, 블루오리진 관련주, 제너럴 일렉트릭 항공 우주선 엔진 제작, 벡터 애퀴지션, 로켓랩 합병 스팩, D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플래닛 랩스 합병 스팩, CF 애퀴지션, 세틀로직 합병 스팩, 에어로제트 로켓다인 항공우주장비 제작, 노키아 통신위성 네트워크, 프로큐어 스페이스 항공우주 ETF, 아크스페이스 익스플로레이션 앤드 이노베이션 항공우주 ETF입니다. 한국 증시 항공우주 관련 기업 시가총액입니다. 한국항공우주가 3조 3천억 원 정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조 5,900억 원 정도, 쎄트렉아이가 5천억 원 정도, 인텔리안테크가 4,700억 원 정도, 켄코 에어로스페이스가 2천억 원 정도 되네요. 한화의 이름이 많이 올려져 있네요. 네. IBK 글로벌 기업은행의 글로벌 네트워크인데요. 상당히 좋네요. 네, 호평이 있는데 IBK 주주분들 잘 보면 좋겠네요. 네이버 인건비의 주춤, 시총 3위 카카오는 폭풍 성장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이버의 인건비가 좀 늘었다는 소식이에요. 그 이유는 주가가 올라가면 인건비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스톡옵션 같은 제도인가 봐요. 좋은 바이오 기업을 구성하는 것들이라는 기사로 해서요. 좋은 바이오의 구성 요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팀워크가 좋고 사업 개발의 경험이 있는 경영진, 기술 이전이나 공동연구, 글로벌 확장을 위한 좋은 특허 보유, 축적한 데이터를 통해 미래 예측 가능해야 된다. 네, 그런 내용이죠. 바이오 투자가 워낙 또 핫하게 불어오니까요. 여러분들 또 바이오 투자 많이 해보셨나요? 해외 큰손도 호평, 카뱅 아이포 흥행 예감됐습니다. 조회수 2건이고요. 다만 해외 호평이 그대로 국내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다. 국내 금융지주 몸값 1위 KB금융의 시가총액이 22조 원이 채 되지 않기 때문이다. 카카오뱅크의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15조 6,783억 원에서 18조 5,289억 원 수준으로 하나금융지주의 시가총액 약 13조 원을 훌쩍 넘어선다. 한 국내 기관 투자자는 국내 첫 인터넷 은행 상장인 만큼 기존 은행과 다른 정체성을 국내 기관에 설득할 수 있어야 공모 흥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PBR이 상당히 다른 기업은 높네요. 쓱닷컴 성장에 어퍼니티 투자금 절반 조기 회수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쓱닷컴 성장을 했죠. 매출은 많이 늘었어요. 이커머스 빅3 재편에 퇴장하는 1세대 인터파크가 퇴장하는 것 같습니다. 조회수 2건인데요. 이제 시장의 관심은 SK텔레콤이 대주주로 있는 11번가다. 하반기 아마존과의 협력관계 구축을 계기로 독자 생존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지만 일각에서는 인터파크에 이어 퇴장을 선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이다. 아울러 매물로 나온 인터파크의 인수 후보 역시 일찌감치 점쳐지고 있다. 이베이 코리아 인수전에서 고배를 마신 롯데쇼핑이 1순위로 떠오르는 가운데 신세계그룹이 여세를 모아 인터파크 역시 삼킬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커머스 시장에서 언제나 기회를 찾고 있는 카카오 역시 잠재적인 인수 후보로 꼽히며 11번가의 독자 생존을 결정할 경우 SK텔레콤 역시 인수전에 뛰어들 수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인터파크 많이 쓰셨었죠? 1세대 온라인 쇼핑몰 인터파크도 매물로 나왔다 라는 기사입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